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예상치 못한 상황을 만날 때가 있죠. 그럴 때 인간의 패턴이라고 부를 수도 있겠지만 불안의 마음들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마음이 답답해지고 숨이 가빠지고 머릿속에 하얘지는 이 불안이라는 것은 어, 세상 사람들이 말할 때 흔히 감정처럼 느껴지지만 이 불안이라는 것을 곰곰이 묵상을 해보면 어떤 방식과 패턴임을 보게 되죠. 그래서 같은 사건을 만나도 어떤 사람들은 의연하게 그것을 넘어가지만 어떤 사람들은 순식간에 무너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상황을 만날 때 사람들은 이런 불안이라는 것을 상황 속에서 자기의 마음의 습관에 따라, 마음의 길에 따라 그게 흘러가게 되는 거죠. 어떤 목사님이 산을 참 좋아하셔서 서양에 계신 분이라 굉장히 큰 산을 국립공원을 소풍 겸 등산으로 올라갔대요. 근데 이제 산을 좋아하시는데 등산 장비가 따로 없어서, 여러분 혹시 나이키 농구화라고 아실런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굽이 높은 등산하는 사람들에게 그 농구화는 굉장히 취약스러운데 그냥 농구화를 신고 그 다음에 등산용 가방이 따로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목사님이니까 산에 가서 일하고 싶은 마음에 노트북 가방에 노트북을 놓고 성경책을 놓고 이제 높은 산을 올라갔대요. 사모님하고 둘이 산을 올라가는데 그 산이 가끔 종종 곰이 나타나는 산이래요. 곰이. 우리나라는 곰은 안 나타나겠지만 외국은 가끔 곰이 나타나나 봐요. 이제 사모님하고 도란도란 이렇게 조용히 걸어가는데 늘 그렇잖아요. 아무도 없는 한적한 길을 걸어갈 때면 갑자기 불안이 스며들면서 어, 우리가 길을 잘못 들어가고 있나? 그때 또 마침 일이 벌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저기 육 미터, 한 팔 미터, 십 미터에 곰이 등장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목사님하고 사모님하고 놀라서 그 자리에 탁 얼어붙은 거죠. 목사님이 남자니까 내가 우리 와이프를 지켜줘야지 그래서 생각했대요. 그래서 노트북 가방 안에서 손을 넣어서 뭘 집어서 곰을 물리칠 수 있을까? 성경책일까? 노트북일까? 이렇게 고민하다가 어, 갑자기 문득 생각이 났대. 아, 핸드폰으로 검색을 해보자. 이 곰을 물리칠 수 있는 방법을 핸드폰 구글에서 한번 검색해보자. 그래서 검색을 했대요. 스모키 산에서 곰을 만나면, 지금 화면 아닌데 <laughs> 예, 스모키 산에서 곰을 만나면 어떻게 해야 할까? 근데 여러분 잘 아신지 모르겠지만 구글은 자동으로 그 언어를 완성해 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막 너무 떨리니까 스모키 산에서 곰을 만나면 어떻게 할까? 근데 손가락을 잘못 눌려서 스모키 산에서 곰을 격려하려면 어떻게 할까?
이렇게 됐대요. 그랬더니 구글 답 이제 화면 나온대요. 이렇게 나왔대요. 곰을 공격할 때는 도망치지 말고 그 자리에 그대로 서 있으라. 그리고 곰이 네 존재를 알고도 공격하지 않거든 큰 소리로 떠들고 박수를 치고 노래를 부르면서 존재감을 과시하라. <laughs> 곰이 육 미터 앞에 있는데 노래를 부르라는 거예요, 구글이. 그러니까 이제 목사님이 아, 얼마 전에 자기 조카가 뮤지컬로 배우로 데뷔를 한 거 알고 어린이 뮤지컬이었나 봐요. 그래서 그 어린이 노래가 어, 예를 들면 뭐 우리나라 식으로 하면 곰 세 마리가 이런 노래 있잖아요. 그런 노래를 그러면 해야겠다. 근데 이 불안 마음속에 용기를 낸다는 게 사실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 곰 앞에 목사님이 대단하게 노래를 불렀대요. 노래 부르면 사실 큰일 나는데 어린이 노래를 크게 부른 거예요. 근데 다행히도 곰이 그 노래를 듣기 싫었는지 도망갔답니다. <laughs> 도망갔대. 그러면서 이 목사님이 그 과거를 회상하면서 아, 내가 보니까 불안은 단순히 감정이 아니라 아, 패턴이구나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했는데 화면에 있거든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돌이켜보면 그 당시에 떠오른 내 생각들은 온갖 보통 불안의 패턴에 갇힌 생각들이었다. 나는 나를 곰과 비교하면서 내가 곰을 물리칠 만큼 강하지 못하다는 것을 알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내에게 내 용기를 과시하려고 했지만 사실 내 마음속에는 불안과 두려움의 생각이 가득했다. 성도 여러분, 불안은 단지 겁이 많다는 게 아니고 불안을 곰곰이 묵상해 보니까 사람마다 그 불안에 탁 불안한 상황, 어떤 생각들이 들어올 때 자기가 흐르는 습관의 마음의 길이, 패턴이 늘 있다는 거예요. 사실 제가 이 불안에 대한 글을 몇 개 보니까 어, 뇌의 전도체라는, 편도체라는 부분이 있대요. 편도체라는. 근데 이 불안한 상황이 딱 맞이하면 그 여기에는 경보장치가 켜지는 것이 바로 편도체래요. 그래서 지금 위험하다, 위험하다 이렇게 경고가 뜨는. 그러니까 단지 눈앞에 위험한 상황이 없어도 본인이 위협이라고 느끼면 막 땀이 나고 심장이 빨라지고 마음이 좁아지면서 불안이 막 가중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안한 상황이 아직 일어나지 않았는데 불안을, 아 이건 불안해 라는 생각만으로도 막 심장이 뛰고 막 땀이 나고 굉장히 그런 어려움. 근데 제가 신앙생활하고 또 오랜 동안 목회를 하면서 보니까 이건 그리스도인도 똑같은 것 같아요. 그리스도인이라서 담대한 게 아니라 그리스도인도 자기의 불안의 패턴에 따라서 그 마음의 습관에 따라서 어떤 상황을 딱 보면 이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길이 있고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은 축복과 가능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을 딱 맞이하면 어떤 사람은 믿음으로 의연하게 하나님이 하실 거야 라는 사람도 있는 반면 어떤 사람은 직분과 그 믿음과 전혀 상관없이 최악의 상황을 계속 생각하면서 아, 망했어, 나 끝났어 그러면서 스스로를 망가뜨리는 그런 모습, 주저앉아 버리는 것을 너무 많이 보게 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하나님께서 놀라운 축복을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여러분이 예기치 않는 어려운 상황들을 마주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럼 여러분의 뇌가, 편도체가 막 긴장해서 여러분의 불안의 패턴과 그런 어려운 길로 가더라도 끊임없이 우리는 믿음으로 선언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 불안을 곰곰이 보니까 이 불안의 패턴이 사람마다 각자 형태로 일어나는데 어떤 형태로 일어나냐면 첫 번째, 이 불안을 많이 마주하는 사람의 첫 번째 형태의 특징은 사람들과 비교하는 사람들이 이 불안을 많이 느낀대요. 사실 이 불안은 완벽주의자, 일을 잘하고 싶은 사람들이 느끼는 감정처럼 포장이 되어 있어요, 이 세상은. 근데 이 불안을 곰곰이 더 들어가면 완벽하게 일을 잘하고 싶고 뭔가를 실력 있게 하고 싶은 사람의 그 밑에 바닥에 굉장히 깊은 마음 뭐냐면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평가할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남한테 그 평가를, 나의 정체성과 평가의 기준을 남한테 두는 순간 내가 더 불안이 가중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어떤 목사님이 어, 예기치 않게 갑자기 이제 안식, 안식연을 좀 갖게 됐어요. 교회랑 뭐 특별한 크게 상의가 없이 중직자와 또 코어 멤버십만 당회하고만 얘기해서 좀 쉬어야겠다고. 그랬더니 쉬었는데 이 목사님이 조금 교회를 쉬게 되니까 교회 안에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요. 그 늘 존경받고 박수받던 굉장히 멋있는 목사님이었는데 예기치 않게 갑자기 이렇게 쉬게 되니까 사람들이 의심한 거야. 아, 목사님 성적으로 문제가 있었구나. 아, 목사님 돈에 문제가 있어서 지금 쉬는 거야. 이 목사님의 도덕적인 결함에 막 그런 문제들이 막 흔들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친구 목사님에게 찾아가서 사실 나 너무 화가 난다. 사실은 지금 건강상의 이유로 잠깐 쉬게 되었는데 성도들이 나를 놓고 너무 이야기들이 많다. 근데 이제 친구 목사님이 소위 말하는 팩트 폭격인 거예요. 내 도덕적으로 이렇게 흠이 생긴 게 너무 화가 난다 그랬더니 이 팩트 폭격기 목사님이 야, 너 원래 도덕적으로 흠이 많은 죄인이야. 이렇게 말한 거예요. 기분이 너무 안 좋았어, 목사님. 나 위로받고 싶어가지고 얘기를 했는데 너 죄인이야 그랬더니 이 목사님이 도덕적으로 흠 스크래치가 난 목사님이 너무 화가 나서 야, 친구야, 지금 내가 신학적인 논쟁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죄인인 거 다 알아. 그 얘기 말고 나 이렇게 진짜 멋지게 목회했는데 나 이런 어 누군가 이렇게 손가락질하는 게 너무 화가 나. 그랬더니 이 친구 목사님이 더 화를 내면서 뭐라 그랬냐면 야, 너 정말 도덕적으로 결함 있는 사람이야. 사람들이 네가 뭘 평가하든 사람들이 너를 도덕적으로 우월하다고 인정하는 순간 너는 거기에 함정에 빠져 있어. 너 그거 복음 아니야 라고 얘기한 순간 이 목사님이 순간적으로 다 깨달았대요. 어떻게 깨달았냐? 구원, 나를 구원하는 게 다른 사람의 평가에 있었구나라는 걸 깨달은 거죠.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을 오해하고 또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 오해할 만하죠. 오해할 수 있는 행동들을 할 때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오해들을 통해 내가 막 분노하고 폭발하고 화를 내는 가장 큰 이유는 뭘까요? 그 사람들의 평가가 나를 구원한다는 착각을 가지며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세상의 사람들이든 우리든 간에 가장 큰 문제는 뭘까요? 나의 안정장치, 나의 정체성을 다른 사람에게 두는 순간 우리는 불안이 가중되고 증폭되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서에 하나님께서 뭐라 말했냐? 이십구 장 이십오 절인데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라고 말했어요. 안전하대요, 여러분. 이 안전은 뭘까요? 사람에게 평가를 두는 사람은 올무에 빠진대, 움직이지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함정에 빠진다는 거예요. 두려운 마음을 가지게 한다는 거예요. 평생 불안할 거라는 거예요. 그 평가의 기준을 가진 사람은 늘 불안하고 염려하고 비난받기를 두려워해서 작게 걷고 두려워하는 그런 삶을 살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평가를 두면, 하나님을 의지하면 그 사람들이 어떤 평가를 하던 간에 물론 흔들릴 수 있지만 중심은 여호와 하나님께 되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은 단단하고 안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이천이십육 년 우리 하나님께 우리의 정체성과 우리의 모든 평가가 하나님께 있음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이천이십육 년 그리고 평생 동안 여러분에게 하신 말씀 뭘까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너는 내 것이라. 주님은 절대 여러분을 버리지 않으실 줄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을 불안하게 하고 불안을 가중케 하고 증폭케 하는 그런 시대를 우리 살고 있지만 하나님은 절대 여러분이 그렇지 않다. 이 새벽 특새의 말씀을 준비하면서 재미있는 그 연구 결과를 좀 찾아봤어요. 매일 구천이백만의 셀카를 찍는데요. 미국은 셀피라고 하는데 셀카 구천이백만. 일 년에 사백, 하루에 일 년에 사백오십 장 이상을 셀카를 찍는데 이 셀카를 찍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서 전 잘 몰랐는데 셀피 성형이라 그래서 그 보정 같은 거 있잖아요. 실제 인물과 전혀 다른 수많이 턱을 깎고 어 막 없는 뭐라 그래요? 눈썹도 만들고 막 눈도 반짝반짝하게 하는. 근데 이 성형이 너무 뭐라고 할까? 실제 자기 모습과 다르니까 실제로 성형하는 사람이 많이 늘었대. 이 셀카를. 근데 진짜 재밌는 건 셀카를 찍는 것은 단 십일 초면 셀카를 찍는 게 끝나지만 이 셀카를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건 통상적으로 이십육 분이 걸린대요. 요거 올려도 될까? 그때 그 사람들의 심리 상태가 뭐냐면 요걸 사람들이 볼 때 어떤 마음으로 나를 볼까라래요. 그러면서 참 재미있는 것은 뭐냐면 점점 자기에 집착할수록 내 사진, 내 얼굴, 내 이 셀카를 올리는 이것을 집착할수록 더 예민해지고 더 재밌는 것은 그러면서 더 사람들이 불안해진대요.
신기하죠? 세상의 문화의 흐름은 뭐냐? 너의 이야기, 너의 목소리, 너의 생각, 네 마음에 집중해봐 라고 했는데 결과값은 뭐냐면 자기에게 집중하면 집중할수록 사람들은 더 뭐 하는 거예요? 불안하다는 거예요. 불안하다는 거예요. 왜? 그 자기에 집중하는 가장 큰 바닥의 근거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라는 생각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불안의 패턴을 가진 사람들은 첫 번째, 사람들을 의식한다는 거예요. 비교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 뭐가 있냐면 자기를 비교함, 남들과 점점 비교하면서 비하하기 시작한대요. 타인의 시선을 익숙하게 익숙하다 보면 필연적으로 따라오는 것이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보는가, 나를 어떻게 판단하는가, 그리고 나를 누군가와 어떻게 비교하는가 스스로 비교하기 시작한대요. 근데 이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 오늘날 시대는 옛날에는 바운더리가 옆집이었어요. 그래서 우리 옛날 어른들, 윗세대들이 제일 듣기 싫어했던 말이 뭔 줄 아세요? 엄마 친구 아들이에요. 엄마 친구 아들. 야, 엄마 친구는 대학 갔어. 근데 지금은 엄마 친구가 훨씬 더 넓어졌죠. 이 에스엔에스라는 게, 이 사실 소셜 미디어라는 게 훨씬 커지다 보니까 유튜브부터 시작해서 전 세계 다양한 사람들을 우리는 뉴스를 통해서 뭐 핸드폰을 통해 만나니까 비교 대상이 훨씬 많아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안타깝게도 오늘날 시대가 비교 대상과 정보가 많으면 많을수록 불안을 더 가중시킨대. 비교군이 너무 많다 보니까. 옛날에 이 동네 어기가 다였어요. 동네 어기에 서울 한 명 갔다 그러면 대단한 거 그 한 명이었는데 이젠 누구나 막 서울을 가. 예를 들면 누구나 대학을 가. 그러니까 야, 남들도 가 간다. 옛날에 엄마 친구 아들이면 다 끝났다는 것이 여러분 어마어마해요. 비교하는 순간 자기를 비하하는 안타까움. 그러면서 세 번째 특징은 뭐냐면 그것이 부정적 생각과 비판적 자기 대화로 계속 함몰되고 빠져가요. 나는 부족한 사람이야. 난 할 수 없어. 나는 성공할 능력이 없어. 나는 죄가 너무 많아. 내 삶은 엉망이야. 그 내면의 언어가 습관화되는, 이 불안의 패턴이 정형화된 사람은 내면의 언어가 계속 습관화된 사람들. 그래서 예수를 믿든 안 믿든 그리스도인 중에서도 우리 가운데 불안의 언어가 내면에 습관화된 사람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래서 그거를 어떤 어, 성경학자는 불안의 악의 악순환이라고 하는데 제가 화면에 가져왔거든요. 한번 보시면 여러분이 앞으로 인생을 살아가면서 저 악순환에 빠지지 않도록 조금 도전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불안, 자극이 와요. 이렇게 자극이. 자존심을 건드리거나 혹은 여러분 상황에 있어서 회사나 자녀 양육이나 어떤 결정이나 누군가 이렇게 자극을 누군가 여러분에게 줄 거예요. 그럼 자극을 오면 반드시 패턴처럼 불안한 생각이 확 들어오는 사람이 있어요.
난 할 수 없어. 난 부족해. 이 감정적 반응과 같이 확 불안감과 수치심과 열등감이 확 올라와요. 그러면 이제 반드시 행동을 하게 됩니다. 행동을 하는데 어떤 행동하냐? 오만한 태도를 가지고 포장하거나 불안하고 도전을 회피하는 모습으로 이것이 행동을 하기 시작해요. 이 광한 뭐냐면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끊임없이 자기가 외롭다, 안 된다, 나는 망했다, 이 패턴이 반복되는. 그래서 노력해도 뭐해? 난 할 수 없어. 그런 식으로 돌아가는 모습을 보게 돼요. 성도 여러분, 이 불안은 우리를 점점 악의 구렁텅이에 빠뜨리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불안, 이 불안의 패턴을 가진 사람들을 하나님 어떻게 만지시기 원할까? 여러분, 세상엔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요구합니다. 잘할 수 있다고. 불안해하지 마시라고. 당신은 할 수 있으니까 노력해보라는 식으로 얘기해요. 근데 성경은 전혀 그렇게 접근하지 않아요. 앞으로 우리가 다음 세대를 키워가고 또 다음 세대와 함께 지금 예배를 드리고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겠지만 여러분, 자녀를 키울 때 세상에 주는 함정에 빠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넌 할 수 있어, 넌 잘할 수 있어 칭찬하지 않아요. 성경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온갖 걱정과 두려움 가운데 하나님 말씀하신 건 삼 장 십일 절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에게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모세의 자존감을 올리지 않아요. 세상은 어떻게 해요? 아빠 나 할 수 없어. 엄마 나 못해. 아니야, 너 잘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존감을 어떻게 높여드리려고 하고, 모세 아니야 넌 할 수 있어. 똑똑해. 이런 말로 모세를 설득하지 않고 삼 장 십이 절의 핵심입니다. 우리 아이가 키울 때 삼 장 십일 절로 여러분이 확신을 가지셔야 돼요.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불안, 염려 가운데 위로하며 네가 누구야? 넌 할 수 있는 존재야가 아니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너의 실력과 너의 인생을 통해 사명을 수행하는 쪽, 성취와 능력의 세상의 방식으로 넌 할 수 있어, 넌 능력이 있어, 넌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너와 상관없이 하나님이 너와 함께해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인생의 방점과 인생의 자존감과 인생의 실력과 인생의 능력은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는 것인데 그 능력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넌 가능하다, 충분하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자녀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수많은 평가와 수많은 시선과 수많은 아픔이 찾아올 수도 있어요. 예기치 못하는 곰과, 곰을 만나는 그 불안한 상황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때 우리가 아이들을 키울 때 또 혹은 다음 세대를 혹은 우리의 교회의 자녀들을 바라볼 때 아니야 넌 할 수 있어가 아니라 아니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셔. 그 고백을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불안은 늘 내가 감당할 수 있느냐? 라고 묻지 있지만 믿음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느냐? 라고 묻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천이십육 년 자녀를 양육할 때 그 믿음의 고백이 계속 아이들에게 이야기해 줘야 돼요. 네 인생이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은 널 포기하지 않고 너와 함께 하신다. 근데도 우리의 인생은 모세와 같죠. 모세가 또 얘기해요. 부족합니다. 난 말을 잘 못해요. 사람들 앞에 설 수가 없어요. 라고 얘기하면 우리식 방식은 뭐예요? 아니야 모세야, 너 사실 말 잘하는 애야. 근데 출애굽기 사 장 십일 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약점을 숨기고 싶어해요. 그래서 나 잘 말 못해요 라고 하면 우리는 그걸 감춰서 아니야, 너 원래 말 잘하는 친구야. 근데 사 장 십칠 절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모세의 약점을 가감없이 드러내요. 그래, 너 뭐, 말 못하는 사람 맞아. 하지만 그 입이, 너의 입이 내가 너를 주장하면 넌 할 수 있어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야. 넌 약점이지만 내가 너와 함께하면 그 약점이 하나님 앞에서 강점이 될 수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우리 아이들이 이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의 말씀 그대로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어느 성경학자 이거를 우리식으로 좀 표현했어요. 한번 읽어드릴게요. 나는 그분의 목적을 이루기에 나를 강하게 하고 능력을 주시는 분을 통해 그분이 부르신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나는 그분의 충분함 안에서 자족한다. 난 내게 내적 힘과 확실한 평안을 불어넣으시는 분을 통해 무엇이든지 할 준비가 되어 있다. 여러분, 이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을 이렇게 자기식으로 표현했어요. 결국 하나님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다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충만함이, 그리스도가의 충만함이 나에게 임하면 난 그 충만함으로 이겨나갈 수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우리 특별새벽교회 첫째 날, 우리의 불안을 가중시키는 이 증폭시된 시대 가운데 수많은 평가와 비교와 잣대로 우리 마음이 불안의 패턴과 마음의 내적인 습관의 언어로 막 흘러가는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그걸 고쳐 쓰시려 하지 않고 거기에 믿음의 신앙의 선포를 하길 원해요. 내가 너와 함께한다.
그러면 우리의 생각의 패턴을 바꾸려 하십니다. 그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도록 할게요. 천구백이 년에 미국의 사회학자 찰스 쿨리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 예전에도 제가 한번 설교 시간에 언급한 적이 있어요. 거울 자아라는 이론이에요. 사실 이 이론은 막 그렇게 각광받지 않다가 최근에 와서 이슈가 되기 시작했어요. 왜 그러냐면 사람들이 자기를 어떻게 평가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시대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그러죠. 인간의 자아상은 내가 어떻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 거울, 내가 비춰지는 그 거울의 모습을 보고 자아상이 형성된다. 이 거울 자아의 이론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나의 모습보다 거울 속에 비춰지는 나의 모습이 어떤지가 내 정체성과 내 평안함과 내 치유를 경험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여러분의 그 인생의 거울 어디에 비추고 계세요? 어디에 비추고 계세요? 세상 사람들, 가족, 뭐 주위에 있는 사람들. 그 비출 때 여러분의 부족하고 여러분의 연약하고 여러분의 상처나고 날카로움이 그 거울을 통해 자꾸 여러분의 마음을 공격하면 우린 불안이 가중돼요. 증폭돼요. 그러니까 막 급발진하고 화를 내요. 내가 보기 싫은 부분이 그 거울을 통해 보여지니까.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대화하다 갑자기 화를 팍 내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그 대화 속에 자기가 만나고 싶지 않은, 보여주고 싶지 않은 것이 확 드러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어디 앞에서 계세요? 사람들의 대화, 평가 그런 거를 두고 보이시면 아니요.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부모가 자녀를 대할 때, 부모가 자녀를 대할 때 자녀가 그 부모의 거울을 통해 축복의 언어, 믿음의 언어를 봐야 되는데 부모가 그 자녀의 날카로움으로 계속 공격하면 결국 자녀는 망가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부모도 완벽하지 않고 완벽하지 않고 우리도 완벽하지 않은 이 세대, 이 세상, 우리는 누구의 거울을 삼아야 할까요? 하나님이라는 거울을 여러분의 인생에 세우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연약하고 난 말 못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이란 거울 앞에 서면 하나님이 끊임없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공격하십니까? 아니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축복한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넌 내 것이라. 내 아들을 내어준 주까지 난 너를 끝까지 사랑한다. 포기하지 않는다. 이게 하나님의 거울이에요. 세상은 그 거울의 자아를 통해 자아가 형성된다고 말한다면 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시작하는 이 특별 새벽기도 가운데 난 능력이 부족해, 난 실패했어 라는 그 거울을 버리고 하나님이라는 거울 앞에 서서 여러분의 불안의 패턴, 마음의 내적 습관을 다 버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신앙의 언어로 믿음의 고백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